연기하는 장미 트룹의 공연이 시작되려고 할 때 공기 속에는 예상하는 맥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밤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빈예서와 일본의 아티스트 스이다 아이코가 무대를 공유할 예정이었던 밤이었고 관객들은 잊을 수 없는 공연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곡의 음표가 방에 가득 차면서부터 빈예서와 스이다 아이코의 활기찬 그리고 매혹적인 목소리는 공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감성적인 보컬과 세밀한 기술로 빈예서는 무대를 지배하며 관객들이 눈을 돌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독특한 리듬과 음표를 가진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은 이 두 명의 특별한 아티스트들의 조합을 통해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려졌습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동작, 그들이 짓는 모든 표정은 힘과 감정을 발산했습니다. 화가들이 캔버스에 붓을 휘두르듯 그들은 음악을 통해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냈으며 무대를 감동적인 음악의 걸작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 저녁의 사회인 박나래 MC는 동일하게 매료되었습니다. 관객들의 열정적인 반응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내뿜는 숨막히는 목소리와 리듬의 아름다움에도 말이죠. 그녀는 가수가 단순하고 작은 멜로디를 기억에 남을 음악적 경험으로 바꾸는 능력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날 연기하는 장미 트룹은 한국, 미국, 이탈리아 등 여러 국가의 대표들로부터 주목을 받았습니다. 빈예서와 스이다 아이코의 특별 무대와 트레일러는 트로트 마을의 관심의 중심이 되었고 전 세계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의 인상적인 듀엣 이후 연기하는 장미 트룹 사이의 분위기는 언제보다도 전기적이었습니다. 이전 공연의 여운 속에서 아직도 취해 있던 관객들은 다른 특별한 이벤트가 펼쳐질 때 놀랐습니다. 빈예서의 오랫동안 기다려온 솔로 무대가 시작되었고 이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따뜻한 톤으로 바뀌면서 그녀는 로맨틱하고 웅장한 빛을 받았습니다. 트로트의 차가운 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우고 빈예서의 무대에 등장하면서 그녀는 진정한 음악가의 자신감과 결단력을 발산했습니다. 그녀의 깊고 멜로디적인 목소리로 그녀는 완벽하게 트로트 음악의 힘을 이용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각 가사와 음표는 깊은 애정을 담고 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관객들은 단지 청취자가 아니라 이 음악 여행의 활발한 참가자였습니다. 그들은 빈예서의 그녀의 공연을 통해 전달하는 모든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공연을 통해 빈예서는 한국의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아이콘으로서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역량은 국경을 초월하며 그녀의 이름은 음악 역사의 기록에 남을 것입니다.